누가 독일 코미디는 재미없다고 했습니까? 어쩐지 이 영화도 한국에서 리메이크 될 것 같은 예감. 깔깔깔 웃다가 다 보고 나오면 갑자기 현타 오는 백 일 동안 백 가지로 백 퍼센트 행복찾기 리뷰입니다. 베를린에서 스타트업 기업을 운영하는 폴과 토니, 그들은 거대 아이티 기업으로부터 큰 개발비를 지원받게 되는데요. 그러나 젊은이들의 헛된 패기로 아무것도 가진 거 없이 시작해 백 일 동안 한 가지씩의 물건만 가져와 백 일 동안 버티는 내기를 하게 되는데요. 지는 사람은 전 재산을 직원들에게 나눠줘야만 하는 상황. 강제로 미니멀 라이프를 실행하게 된 두 주인공의 좌충우돌 코미디 드라마 영화입니다.
Was ist Glück, Nana? Nana?
안녕하세요. 같이 영화 보는 남자 엉준입니다. 오늘 여러분들께 리뷰해드릴 영화는 백 일 동안 백 가지로 백 퍼센트 행복찾기라는 영화. 이거 아마 제목 얼핏 들으면 한 번에 기억하시는 분이 거의 없을 것 같은 백 백 백 영화 리뷰입니다. 일단 이 영화는요, 제가 아무런 사전 정보 없이 그냥 뭐 괜찮은 영화다라고 해서 제목만 보고 그냥 딱 선택한 영화인데, 뭐 예를 들어서 꽃배씨의 행복한 여행이나 월터의 상상은 현실이 된다 같은 그런 감성적인 영화일 줄 알았어요. 심지어 영화의 오프닝까지는 약간 그런 느낌이야. 왜냐면 뭐 우리 조상님은 몇 개의 물건을 가지고 몇, 어떻게 살았고, 우리 부모님은 몇 개의 물건을 가지고 이만큼 살았는데 우리는 이만큼 많은 물건을 가지고 살고 있다, 이렇게 시작하거든요. 그러나 그와는 다르게 상당히 유쾌하고 재밌는 영화입니다. 물론 제목에서 예상할 수 있는 메시지가 없는 것은 아니지만 기본적으로는 청춘 코미디 영화고요. 속도감도 굉장히 빠른 편입니다. 그리고 생각보다 굉장히 웃겨요. 그래서 처음에는 뭐야 하다가 나중에는 막 낄낄거리면서 깔깔거리면서 아, 굉장히 극장 분위기가 좋았습니다. 뭐 우리가 흔히들 농담처럼 뭐 독일의 유머집이 세상에서 제일 얇다고들 하잖아요. 그만큼 코미디나 유머가 부족한 나라다. 근데 이 영화는 독일 영화치고는 굉장히 웃겨요. 그래서 전 처음에 독일 영화가 아닌가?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맞습니다. 그럼 이 영화 어떤 영화냐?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극한 직업과 스물의 감독인 이병헌 감독이 독일에서 찍은 영화 같은 그런 느낌. 왜냐면 두 명의 잘생긴 청춘 남자가 주인공이고요. 얘네들 성격이 되게 철부지 같고, 그리고 이 사람들이 처하는 상황들도 되게 어이없고 웃긴 상황들이 가득하고요. 특히 여성분들이라면 아, 이 배우의 매력에 어, 빠질 수밖에 없을 거예요. 왜냐면 백 일 동안 한 가지씩의 물건만 가지고 와서 살아야 되잖아요. 그래서 아무것도 없이 시작을 하는데 정말 아무것도 없이 시작을 해요. 실오라기 하나 걸치지 않고 그 추운 겨울에 어, 알몸으로 시작을 하는데요. 아, 몸들이 야 좋더라고요. 제가 스타트업 아이티 회사 뭐 이런 데서 일해봤지만 거기서 이렇게 몸 좋은 사람들 별로 없었는데, 그만큼 왜 이 영화가 왜 그렇게 젊은 감각을 유지하나 싶었더니 이 영화에서 폴 역할을 맡은 주인공 플로리안 데이비드 피츠가 주인공이자 감독이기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 영화는 생각보다 되게 젊고 세련된 감각의 미장센 그리고 촬영을 선보이고 있고요. 젊은 나이에도 불구하고 상당한 재능을 가진 배우이자 제작자라서 이 배우는 잘 알아두셨다가 앞으로도 좀 주목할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. 왠지 헐리우드 영화에서도 좀 탐내는 재능인 것 같거든요. 거기다가 이 영화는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러나 군더더기가 상당히 적어요. 이렇게 군더더기가 적은데도 불구하고 또 할 얘기는 다 하고 있죠. 일단 두 청춘의 주인공이다 보니 이 둘의 우정 이야기는 물론이고요. 연애도 담고 있으니까 뭐 사랑 이야기는 물론이고 또 주인공의 가족들의 이야기까지 통해서 여러 가지 다양한 메시지들을 던져주고 있습니다. 뭐 제목에서 느끼시는 것처럼 당연하게도 물질 만능주의에 대한 고민도 하고 있고요. 쇼핑 중독인 그 주인공 폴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도 한편으로 굉장히 공감할 만한 사연들이 많아요. 왜 우리도 있잖아요. 막 이렇게 회사에서 스트레스 받고 뭐 밖에서 막 스트레스 받으면 막 이렇게 쇼핑몰 들어가가지고 자꾸 이렇게 장바구니 넣고 장바구니 넣고 지르고 또 사고 막 해가지고 다음 막 사가지고 택배 받으면 막 기분 되게 좋았다가 나 다음 달 청구서 보고 막 막 다스리고 다음 달부터는 이러지 말아 했다가 또 하면 똑같아요. 이게 어쩌면 우리만의 고민은 아니구나. 이 현대 사회가 모두 같이 고민하는 문제이구나라고 해서 어떤 이 현상들을 다시 한번 되돌아볼 수 있는 영화였고요. 또 진정한 행복이란 과연 무엇일까에 대해서도 고민하게 만든 영화였습니다. 또 이 영화는 독일 영화임에도 불구하고 아까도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깔깔거리면서 웃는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한국 코미디 혹은 뭐 다른 코미디를 뭐 마찬가지겠지만 살짝 뭐 약간 과한 설정들이 있기는 해요. 뭐 코미디 영화가 다 그렇지만 우리에게는 어느 정도 익숙한 문법인데 이게 뭐 예를 들어서 완전히 우리한테는 안 먹히는 완전 막 미국식 화장실 개그 뭐 이런 것도 아니고요. 그렇다고 뭔가 유럽인들만 이해할 수 있는 희한한 개그 이런 것도 아니에요. 우리 한국 사람들도 공감할 만큼 굉장히 대중적이고 보편적인 코미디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극장 분위기도 굉장히 좋았고요. 물론 이 몇몇 설정들과 몇몇 이야기들 중에는 약간 그 의도를 알아채기 어려운 부분들도 분명히 있었고요. 또 약간 오글거리는 것도 있었는데 뭐 장르 자체가 뭐 그런 장르니까 그냥 뭐 어떤 장르의 어떤 이런 관용으로 이해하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기본적으로는 굉장히 유쾌하고 통통 튀는 청춘 코미디 영화니까 그런 걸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그냥 기분 전환으로 보기에는 딱 괜찮은 영화였습니다. 아마 그래서 제가 이 영화는 왠지 우리나라에서도 리메이크가 되지 않을까. 리메이크가 돼도 어색한 부분이 거의 없기 때문에 이병헌 감독님께서 한번 리메이크 해주시죠. 자, 이 영화도 저희 엉찌 구독자분들의 댓글을 받아봤는데요. 그거 한번 같이 읽어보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죠. 먼저 먹자님께서는 별 기대 없이 봤는데 정말 재미있게 봤습니다. 소비주의에 대한 비판과 행복에 대한 철학이 있더군요. 특히 저커버그 까는 부분은 정말 웃겼어요. 그러니까 여기에서 그 거대 아이티 기업이 약간 그 주커버그를 모델로 한 캐릭터가 하나 나오는데 마크 주커버그의 어떤 그 표정이라든가 어떤 그, 그 말투라든가 어떤 그런 것들을 좀 약간 아시면 좀 재밌는 설정인 것 같더라고요. 안유영님께서는 이런 영화가 개봉한지도 몰랐네요. 리뷰 보고 볼지 말지 정해야겠네요. 뭐 지금은 극장에서 하는지 안 하는지는 모르겠는데 나중에 브이오디로 나오더라도 나중에라도 한번 좀 찾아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. 선대킴님께서는 미니멀리즘에 대한 주제를 되찾지 못하게 만드는 욕심, 시작과 동시에 내레이션으로 교훈을 주는가 싶더니 코미디로 넘어가고 인공지능에 대한 공학적 아이디로 넘어가나 싶더니 장시간의 알몸에 뇌정지되고 나서부터 <laughs> 유치한 자존심 싸움으로 티키타카 하더니 쭉 멜로로 넘어간 다음 히피로 넘어가는 생뚱함.
되게 어이없어요. 그러니까 이게 이 어떤 톤의 일관성은 있는데 어, 어떤 이 이야기의 흐름의 일관성은 되게 막 생뚱맞거든요. 근데 그런 부분들이 코미디에서는 어느 정도 관용이 되잖아요. 이게 어, 막 어이없는 상황이 벌어져도 그래 코미디니까 하면서 볼 수 있는 그런 영화였습니다. 새로운 미신님께서는 독일 남자의 유머에 웃다니 영화를 다 보고 나의 웃음 코드가 문제가 있나 되돌아볼 정도로 재밌고 생각해볼 거리를 주는 영화. <laughs> 그러니까 나도 보면서 어? 독일 영화네? 독일어네? 근데 왜 이렇게 웃기지? 우리가 아는 독일 맞나요? <laughs> 이런 생각이 들어도 물론 그, 어, 그런 어떤 편견이자 우스갯소리인데도 아, 자꾸 그런 생각이 나서 오히려 그 점 때문에 더 웃기더라고요. 이윤희님께서는 제 인생 띵작, 웃음, 애정, 슬픔, 명언, 삶 모든 것이 완벽했던 영화였지만 지방인은 상영관을 찾아 삼만리. 맞습니다. 이게 뭐 그나마 서울에는 극장도 많고 이러니까 뭐 지하철 타고 조금 가서 뭐 조금 이렇게 수고를 들여서 볼 수는 있는데, 사실 지방에서는 어느 날 어? 한 번 상영을 하네? 근데 내가 회사에 있는 시간에 상영을 하네? 뭐 이러면 아, 막 개 짜증나거든요. 어. 그러니까 요런 영화들은 하루에 한 번 상영하더라도 뭐 하루는 낮에 하고 하루는 밤에 하고 하루는 아침에 하고 이렇게 좀 시간대를 왔다 갔다 하면서 좀 이렇게 유연하게 상영을 해줬으면 좋겠어요. 뭐 인기 없는 영화는 막 아무도 안 보는 막 낮 한 시, 열두 시 막 누가 보라고 제목만 보고 그냥 뭐 잔잔한 영화인 줄 알고 봤다가 깔깔거리면서 보고 나왔던 영화였는데요. 그만큼 생각할 거리를 많이 던져준 영화이기도 했어서 이 영화는 보고 나온 다음에 와 재밌었다 했는데 아 나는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될까? <laughs> 라는 고민도 함께 던져주는 꽤 괜찮은 영화였습니다. 약간의 뭔가 아쉬운 부분이 분명히 있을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발랄하고 유쾌하고 통쾌한 그런 영화였습니다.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 구독 버튼 아직 안 누르셨으면 구독 버튼도 꼭꼭 눌러주세요. 그럼 전 다음에 더 재밌는 영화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. 다음에 만나요. 안녕! 이런 영화 좀 많이 상영 좀 해주세요.